안녕하세요. 한샘 논현점 윤경준 코디네이터입니다. 지난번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특이한 거실의 40평형대에 이어서 이번에는 2인 가구가 사용하는 62A 타입을 준비해봤습니다. 다른 인테리어 없이 가구와 소품만으로 스타일링한 영상이니 가구 선택과 배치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용성에 포커스를 맞춰서 가구 배치를 진행했으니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홈스타일링 시작해 보겠습니다. 62A 타입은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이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결혼하신 신혼부부이신데요. 집에서도 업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 소파 겸 식탁, 그리고 책상으로 활용도가 높은 리빙 다이닝 제품을 필요로 하시고 홈카페의 느낌이 물씬 나는 거실을 원하셨습니다. 이런 다이닝 테이블은 소파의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공간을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테이블을 창가로 붙여서 우측에 수납장을 놓게 되면 따로 파티션이 필요 없이 공간 분리가 가능합니다. 테이블을 우측으로 빼서 왼쪽에 공간을 만들면 지인분들을 초대해 홈파티를 할 수도 있게 만들 수 있죠. 소파 코너의 방향을 바꿔서 하게 되면 거실과 주방의 공간이 확 트이게 되어 요가 매트를 깔고 홈트레이닝을 할 여유 공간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각자 라이프 스타일과 활용도에 맞춰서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다재다능한 리빙 다이닝 제품은 여러 가지 모델이 있으니 직접 와서 체험해 보시고 고르실 수가 있어요. 안방은 침대 위치가 정말 중요한데요. 두 가지 선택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침대 헤드를 문 바로 앞쪽으로 두는 건데, 이런 배치로 하게 되면 발코니 쪽으로 잔여 공간이 만들어져서 좁은 안방을 보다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침대 헤드를 이렇게 창 쪽으로 두는 방법인데요. 발코니로 나가는 것은 따로 문제가 없으면서 빛의 방해를 덜 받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우측 벽면에 빔을 쏴서 작은 시어터 공간을 만들 수 있어서 잠에 들기 전까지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보기도 아주 적합하죠. 현관에서 가까운 방은 수납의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긴 가로가 2m 60cm이기 때문에 문을 닫는 옷장으로 두시게 되면은 옷을 많이 두긴 어려우세요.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디귿자로 드레스룸을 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타일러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돌리시면 일자로 장을 넣는 것보다 2배 이상 수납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이렇게 집을 꾸미면 부부가 아무 불편 없이 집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직 가구로만 기존 인테리어를 살리면서 홈스타일링을 했으며 소개드린 제품들은 전부 한샘 논현점에서 한 번에 실물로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막막했던 인테리어 고민은 매장에서 저와 3D로 꾸며볼 수 있으니 혼자 하지 마시고 꼭 아래 더보기를 눌러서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파크포레온 고객님들이 가장 합리적으로 집을 꾸밀 수 있는 노하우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